안녕하세요. 주식회사 K창호유리의 성상문 이사입니다. 오늘 어디 왔냐면요, 에, 오늘은 저기 오산의 우방 힐타운이라는 데 왔습니다. 오늘 백일 동 이 층 공사거든요. 어, 여기 지금 밖에서 지금 한번 보여드릴게요. 밖에 여기 세탁실이고요. 주방은 원래 하셨대요. 그래서 주방창은 빼시고 이쪽 그 외부창 요거 하고요. 위에 올라가서 마무리 진 거 좀 보여드릴게요. 너무 이쁘게 나와서 좀 보여드립니다. 안에 들어왔습니다. 안에 들어와서 지금 이쪽에 여기 사이드거든요. 그래서 이 보드까지 싹 깨끗이 쳐가지고 이렇게 실리콘 이쁘게 써서 어, 이렇게 했고, 하부 쪽에 타일까지 이렇게 마감해서 이렇게 했고요. 이렇게 했고, 내부 것도 이제 공투를 해가지고 이렇게 했고요. 어, 여기 어, 지금 이렇게 했고요. 세탁실 한번 갈게요. 세탁실도 이뻐요. 이제 주방으로 들어왔습니다. 주방에 펄, 에, 터닝 도어도 이렇게 하나 더 이쁘게 딱 맞췄네요. 자, 그리고 세탁실, 세탁실 창도 이렇게 다 했고, 여기 이 보드까지 다 붙였고, 이쪽에 방에 요거 이중창까지 이렇게 다 했습니다. 했고, 여긴 보일러실 창만 안 갈았어요. 제가 앞으로 가서 또 보여드릴게요. 자, 이제 공사가 끝났고요. 예, 거실도 이렇게 실리콘 다 발라서 완벽하게 했고요. 위에까지요. 이렇게 다 완벽하게 했고요. 아, 바깥으로 좀 가겠습니다. 바깥이 너무 이쁘게 나왔어요. 자, 이쪽에 세탁실. 세탁실도 이렇게 했고요. 어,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다 맞췄고요. 맞췄고, 여기도, 예, 밑에 하부에 타일 다 발라서, 발라가지고, 여기는 외벽이랑 또 이 보드까지 다 깨끗이 쳤고요. 다 쳤고, 여기가 밖이 되게 운치가 좋습니다. view가 되게 좋네요. 요 앞에는 파리바게트고요. 어, 어. 그래서 여기도 이렇게 라운드도 이렇게 해서 일자 시공을 제가 해드렸어요. 자, 그러면은 오늘 여기는 어디냐면요, 에, 오산의 에, 에, 우방, 어, 우방 아파트 와가지고 백일 동 오늘 이 층 공사를 끝내고 가는데, 여긴 좀 난 코스예요. 사다리도 못 올라오고 뒤에 스카이를 써가지고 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지금 많이 보시고, 이 오후에 층에서도 지금 견적이 많이 들어왔거든요. 그래서 여기도 보시고, 어, 연락 많이 주세요. 그러면 저는 가는 곳은 웬만하면 다 현장 가서 다 찍고 다 내가 감리까지 다 하니까요. 자, 전화 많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주식회사 kcc창호유리의 성상문 이사입니다. 오늘 어디 왔냐면요, 에, 오산시에 왔습니다. 오산시 우, 우방아파트라고요. 어, 여기는 이 층 공사를 한번 했더니 어, 오늘 십칠 층 공사가 또 주문이 들어왔어요. 그래서 지금 한 군데 하다 보니까 자꾸 이거 같이 연결이 돼요. 자꾸 소문이 나다 보니까. 그래서 여기는 어, 뭐 뒤에는 복잡하니까 안 보여드리고요. 앞에만 오늘 좀 드리겠습니다. 앞에 요렇게 여기 요거 단열재 붙일 거고요. 여기 라운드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 라운드가 어 이렇게 지금 방충망이 다 틀어져 가지고 빠지지도 않아요. 이렇게 라운드를 일자로 갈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따 오후에 끝난, 끝난 모습만 좀 보여드릴게요. 자, 이따 오후에 뵙겠습니다. 자, 여기 이제 창을 뜯었습니다. 뜯어놓고 보니까 여기 앞에 사다리가 못 올라와서 인치로 올리고 있거든요. 올리는데 여기 라운드를 뜯어 보니까 어, 벽은 괜찮네요. 자, 근데 중요한 게 있습니다. 여기를 일자로 가게 되면은 아랫집은 또 실내가 됩니다. 그래서 앞으로 요거를 할 적에는 에, 그 밑에 그 삭춤을 하면서도 지금 점심시간에 잠시 점검 좀 합니다. 자, 요 라운드가 요래 돼 있습니다. 요렇게 요렇게 돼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 근데 이 아파트는 이, 이 동만 그렇대요. 이 사모님이 자기 사는데 벽에서 물이 줄줄 나온대요. 그래서 샷시 공사를 하면서도 막 불안불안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절대 물 넘치거나 이런 건 없으니까요. 그래서 여기를 일자 시공을 하는데, 이제 여기를 어떻게 하느냐, 이제 보시면은 여기도 보통 이제 우리가 뭐 단열재 넣고 이렇게 하거든요. 단열재 넣는 이유는 뭐냐면요, 이 위에가 이제 아랫집인 이제 라운드니까 실내, 실내가 돼요. 실내가 되는데, 그러면 한 지금은 괜찮은데 한 이 년 삼 년 정도 지나잖아요. 아랫집이 이런 결로가 생겨요. 또 역시 마찬가지로 여기도 바닥이 이제 실내로 들어가기 때문에 여기도 저거거든요. 그래서 저희네가 하는 만큼은 확실하게 공사를 해드리니까 단열하죠, 방수하죠, 위에다 타일까지 발라서 아주 미장해 가지고 해드리니까 어, 라운드는 이렇게 꼭 맥히시면 됩니다. 요렇게요, 일자로. 이따 또 오후에 어, 저 공사 완전히 마무리 지면은 그때 한번 영상 마저 찍어 올려드리는데, 여기는 어디냐면요, 오산의 힐타운, 힐타운 우방이라고요. 어, 이쪽에 뭐 백오동도 있고, 앞에는 저 앞에는 서남 아파트도 있고, 서남 아파트 내가 얼마 전에 공사를 했거든요. 그래서 거기 영상이 요거 저거 다 합쳐가지고 오산 거는 한 세 개 묶어 가지고 갈 거예요. 내가 이 층을 한, 한 달 전인가 공사를 했는데 그거 보고 하셨거든요. 그래서 이따가 완전히 마무리 지면요, 서남 아파트, 우방아파트 이 층, 여기 십팔 층, 십칠 층 이렇게 해가지고 같이 영상 묶어서 올려드릴게요. 이따 오후에 뵙겠습니다. 아, 이제 중간 점검하는 겁니다. 보시면은 이렇게 이런 식으로 실리콘을 두툼이 이렇게 쌓야 비가 와도 이렇게 흘러내리죠. 이렇게 눈매를 그렇게 잡았습니다. 자, 그래서 옆에도 이렇게 보시면은 유리창 끼기 전에 실리콘 쏜 거 보세요. 쭉 보세요. 쭉 하고요. 요 밑에는 이제 우리가 단열하고요, 방수하고 지금 해서 이제 타일 덮었으니까 여기다 또 타일을 또 이쁘게 할 거예요. 이따가 제가 끝나고 나면은 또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자, 이따 뵙겠습니다. 드디어 공사가 거의 다 끝나갑니다. 어, 어떻게 했냐? 여기 보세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다 이렇게 했고요. 밑에 타일, 타일도 이런 식으로 여기서부터 쭉 저까지, 저까지 이렇게 했고요. 자, 이쪽도 이렇게 이보도 쳤고요. 쳤고 이렇게 했고요. 여기 이제 한번 밖에 한번 열어볼게요. 얼마나 시끄러운가. 이렇게 하면 이제 이렇게 하면 이렇게 개방이 됩니다. 이렇게 엄청난 개방이 되죠. 그래서 여기다가 뭐 화, 화분을 놔도 되고 뭘 놔도 되고. 자, 이렇게 해서 저희가 공사를 끝냅니다. 이렇게 해서 실리콘 다 발라 가지고 보세요. 이렇게. 그러면 비가 오거나 해도 여기서 이렇게 흘러내리겠죠. 이렇게 이렇게 흘러내리니까, 그래서 비가 아랫집으로 들어갈 수도 없고요. 그런 구조로 만들었어요. 그래서 밑에도 이렇게 발랐고요. 여기는 오산의 우방 힐스, 힐스, 힐스 뭐더라? 어, 우방 힐타운, 힐타운 오늘 와서 공사가 끝났는데, 제가 조금 전에도 얘기했지만은 아침에 음, 제가 여기 시간은 여덟 시간의 기적이라고 했는데 여기 여덟 시간 한 반 정도 걸렸네요. 이게 라운드 공사는 좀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그래서 오늘도 여덟 시간 반 만에 기적이네요. 그러니까 일단 맡기면 여덟 시 반, 여덟 시간 반 만에 집이 아주 새 집이 됩니다. 깔끔하게 됩니다. 뒤에는 또, 뒤에도 안내해 드리면 되는데 뒤가 좀 복잡해 가지고, 여기는 터닝도어도 달았고요. 세탁 실창, 뒤에 뒷베란다 창. 그래서 교체했고요. 어, 지금 제가 여기 또 밑에 다 둘러보니까 여기도 사시 교체한 집이 몇 집 안 되네요. 몇 집 안 되는데 앞으로 교체 많이 하세요. 비 오기 전에 많이들 하십시오. 저는 예약이 많이 차가지고 비, 장마 되기 전에 한다고 하니까 서둘러서 예약해 주세요. 자, 그러면 전화 많이 주시고요. 자, 지금까지 주식회사 kcc창호유리의 성상문 이사였습니다. 또 다음 현장에 또 좋은 영상에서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